자, 십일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그래프를 지금 어떤 식으로 그릴 수가 있냐면, 저게 여기 상수항이 없다고 생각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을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끌어올린 게 이제 에프엑스가 된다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요 그래프는 영이 중근, 삼이 한실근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일 창이 없는 친구는 그냥 이렇게 그리는 게 좀 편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래서 요렇게 지금 여기가 y는 a라는 라인이 지나가겠죠. 그 다음에 여기가 영, 여기가 삼 요렇게 되는 거예요. 왜냐면 영을 넣었을 때 a라는 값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. 그럼 비율관계 쓰면은 여기가 이가 되겠죠. x좌표가 이가 될 거고, 이쪽에도 똑같은 라인이 있을 텐데 요거는 비율관계 쓰면은 마이너스 일이 될 거란 얘기예요. 그랬을 때 a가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 큰데 그게 최대값이 이십이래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여기서 봤을 때 <clears throat> 예를 들어서 a가 지금 뭐 정확하게 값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보다 어떤 큰 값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어, a가 예를 들어서 음, 그러니까 우리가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따라올 텐데 따라올 텐데 여기가 지금 삼일 때 기준으로 봤을 때, 그러니까 범위를 어디까지 나눌 수 있냐면 a가 영보다 이전이면, a가 영보다 이전이면 a가 여기서 끊긴다란 얘기예요. 그럼 그때는 최대값이 a가 되겠죠. 여기 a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만약에 넘어갔어. 이렇게 넘어가면 여기가 최대값이 되겠죠. a가 여기서 끝났어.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여기가 최대값이겠죠. 그 다음에 이 밑으로는 다 똑같을 거고 a가 삼보다 클 때 여기 어딘가에 a가 또 있을 수 있는데 그럴 때는 여기가 또 최대값이란 얘기예요. 그래서 범위를 크게 보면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어요. a가 영보다 작을 때, 그 다음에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같거나 아니면 어, 삼까지, 이렇게 삼까지는 이렇게 들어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a가 삼보다 클 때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a가 영보다 작으면 요 a일 때가 최대값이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저기다 a를 넣어야 되겠죠. 그러면은 a 세제곱, 그러니까 에프에이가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. 요 구간에서는 a가 최대값이니까. 그러면 a를 넣으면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a 제곱 플러스 a가 이십이 돼야 된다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요게 인수분해가 되려나? 음, 해봐야 되겠는데, 그러면은 일, 마 삼, 일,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되겠죠. 그럼 뭐가 되려나? 마이너스 사? 아니, 사가 되려나? 그럼 사를 해보면은 일, 사, 일, 사, 오, 오 됐다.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여기는 a 마이너스 사, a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오가 영이다. 이렇게 되면 지금 이쪽은 얘가 실근이고 이게 허근을 갖게 되겠죠? 그럼 이걸 만족하는 a는 사밖에 없는데 a가 영보다 작다라고 가정했기 때문에 아, 요거는 맞지 않는 가정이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. 자, 두 번째, a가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 영부터 삼 사이에 있을 때는 영일 때가 최대값인 거죠. 그러면은 에프 영인데 여기가 최대값이니까 그게 a랑 똑같은데 이게 이십이 돼야 되는 상황인 거죠. 근데 요렇게는 또 될 수가 없다, 이렇게 보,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틀린 가정이 되겠고요. 그럼 얘가 맞는다는 얘기인데 여기가 a니까 a일 때가 최대값이겠죠. 그럼 또 a를 넣어. 여기서 아까 했죠? 요거랑 똑같은 거야. 에프에이가 최대값이니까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a가 이십. 그럼 이거 아까 여기서 했던 거니까 a가 사가 나오는 거고 요거는 범위에 맞으니까 아, 괜찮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a가 사가 되는 거고요. 그래서 극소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사잖아요. 그럼 극대극소 차 이용하면 되겠죠? 그래서 영이랑 이밖에 차이 안 나니까 이분의 일 하고 이의 세제곱 하면 사 차이가 나야 되겠죠. 그래서 여기는 영일 수밖에 없고요. 그래서 답은 삼 번 요렇게 찾아주시면 되겠고, 아니면 a를 저기다가 a에다가 사를 넣고 이를 넣으면 되겠죠. 어차피 똑같은 결과 나오니까 답은 삼 번 요렇게 찾아주셔도 되겠습니다.